캐리어에 소도구랑 짐을 좀 일단 챙겨보고 가방이 바뀌었습니다. 신발이 생각보다 들어가면 엄청 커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가 옷을 좀 넣어서 가보겠습니다. 탑을 먼저 넣고 하나, 둘, 셋, 탑 일곱 개, 그리고 티도 일곱 개, 쇼츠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치마 하나, 쇼츠 하나, 그리고 잠옷, 그리고 언제 입을지 모르겠지만 원피스를 하나 챙기고 이것도 탑, 그리고 양말이랑 수영복은 따로 챙기겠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룰루레몬 한 바가지, 소도구부터 넣어야 되겠어. 서클, 스트랩, 플렉스밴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위에다가 옷 올리고 이거랑 모자는 이것도 붙이긴 한데 얼굴 가림이 이렇게 두 개.
서연이도 갈까? 서연이 데려가고 싶다.
도착. 여섯 시 삼십 분. 바이. 어제 약 먹고 잤어요?
아니?
그래, 어제 안 먹고 자도 될 것 같아.
야.
빨리 원엄만 이거 해봐. 어제 그 했던 느낌 그대로.
아, 손이 너무 아프다. 진짜.
보통 하는 그 똑같은. 어. 오케이. 그치. 머리도 위로 쭉 올리고. 하나만 더. 조심. 오른발만 앞으로 대고 여기서 그대로 똑같이 시계 방향으로 누른다라고 한 세 바퀴 돌리고 반대로 세 바퀴 돌리고 무릎으로 돌리지 말고 진짜 압을 주는 거야. 응. 반대로 무릎 돌리지 말고 바깥으로 먼저. 그 지금 여기 회전이 이렇게 뭔가 움직이지. 반대로. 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연습부터. 오늘은 괌 일요일, 우리나라도 일요일. 그래서 오늘은 골프장에 사람이 많아요. 여행객인 것 같기도 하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고르고 준비 끝. 골프 선수의 삶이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 이렇게 땡볕에 나와서 연습을 해야 되고요. 고독한 주영지. 되게 많은 시간과 노력에 투자를 해야 top class 선수가 될 수 있나 봐요. 진짜 꼼꼼하게 연습해요. 뭐 십, 이십, 삼십, 사십 그리고 원하는 스윙 궤도 이렇게 다 안 나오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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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하고, 어, 그리고 그게 어느 샷에서도 일정하게 나오게끔 계속 기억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하루 이틀 연습하고 공 안 맞는다 그러면 그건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솔직히 저도 그렇긴 하거든요. 근데 반성을 하게 돼요, 반성을. 오늘은 사 일차 아침 일곱 시 삼십팔 분입니다. 오늘은 West first, West, East, North가 있는데 오늘은 West부터 갑니다. West. 앞에 사람이 있군요. North, East부터 변경 계획, 변경, 계획 변경. 프로님 볼마크 뭐예요? 그냥 동그라미?
대충 해요. 무성의한 나이.
막 그림 그리는 프로님들도 있잖아.
진짜 그것도 젊었을 때 하는 거예요.
프로님도 젊었을 때 했어?
네.
젊지 않은 그녀의. <laughs> 나 이거 가지고 왔어.
왜요?
웜업 할 때 쓰려고.
맨몸으로?
다리를 사이에 넣으시고 무릎까지 올려주세요.
오케이, 다리 놓고 무릎 위에 놓고
네, 양쪽 다.
양쪽 다?
네. 이런 거 찍어야 돼. 무릎을 바깥으로 넓혀봐요, 프로님.
무릎에 대요? 무릎 위에 대요?
무릎을 무릎 위.
어, 벌써 힘든데?
무릎 위에다 대고
어, X자 다리야. 이거 뭐야? <laughs> 조신의 남자가 다리 벌려야지.
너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를 살짝 이렇게 구부려서 얘를 이렇게 밀고, 어제 프로님이 얘기했던 그 있잖아요. 여기서 체중이랑 이렇게 같이 가서 옆으로 걸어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가요?
그러면 반대로 돌아가지고 백스윙 하듯이 어.
양쪽 다 할 거야. 걱정하지 마.
<laughs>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가보셔요.
아, 나 벌써 아픈데?
엉덩이랑 어, 바깥으로 벌려놓고.
바깥쪽으로 벌려놓고?
하나, 에, 너무 훅 따라오지 말고 이발 살짝 따라와. 그렇지, 다시 쭉, 그치, 다시 살짝 쭉, 그렇지. 무릎을 바깥으로 먼저, 궁둥이랑 같이.
아, 힘들어.
아, 다시 무릎이랑 바깥으로 같이 쭉, 그렇지. 다시 둘, 에, 하나만 더. 어, 이제 반대로. 네, 거기요.
왼쪽으로 돼요?
네. 무릎을 바깥으로, 궁둥이 뒤로, 그렇지. 방향이 바뀐다. 쭉, 그치. 무릎 바깥으로. 오른쪽도 버텨줘요. 오른쪽도 버텨줬으면 좋겠어.
아, 나 빵댕이 너무 아파요.
어. <laughs> 쭉, 그치.
아,
오케이.
아, 아, 내 빵댕이.
원래는 저기까지 가야 돼.
몸이 다 풀렸어.
<laughs> 괜찮지 않아요?
네.
<laughs> 되게 소심해진다. <laughs> 우리 이거부터 합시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내려가서 그대로 똑같이 여기서 손 앞으로 해서 시작해서 쭉 끌고 가봐. 여기서 쭉, 어, 그게 고관절에서부터 나오게. 예. 고관절에서부터 나오기만 올릴 건데 가만히 있으려고만 해줘요. 그리고 내가 막 내리는 힘도 쓸 거야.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그치?
너무
응?
정신없이 친 거 아니야?
응? 털어줄 거야?
어?
털어줄 거야?
아니 왜?
그냥.
어디 몇 개 해보려면 좀 해봐야 돼.
응. Good shot, good shot. Not bad, not bad. Second 치러 갑니다. 쭉 카트를 타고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 너무 울퉁불퉁해가지고 불편해요, 사실은. 나는 여기 어디엔가 떨어졌는데 프로님 두 분은 저기. 아, 항상 여기 오면 공을 잊어먹더라.
제 공은 여기. 공을 하도 많이 잊어버려가지고 프로님이 없음 말하래요. <laughs> 오십팔 미터 나왔습니다. 어제 프로님들이 얘기하기를 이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손으로만 치라고 했어요. 그래서 풀로 손으로만 육십. 오! 오! 감사합니다. 프로님들 덕분이에요. 손, 손으로 쳤어요, 손으로. 잘 갔어, 잘 갔어. <laughs> 너무 잘 갔어. 감사합니다.
좀 갖고 오셨네.
저는 어프로치 연습을 하려고요.
너무 어디로 타더라고요.